여러분, 안녕하세요. 오 학년 일 학기 국어 육 단원 토의하여 해결해요 시간입니다. 오늘은 토의 절차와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영상을 보며 교과서 백팔십팔 쪽에서 백구십오 쪽의 문제를 해결해 봅시다. 교과서 백팔십팔 쪽을 보세요. 먼저 토의 절차를 알아본 뒤에 각 절차를 진행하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교과서에 주어진 문제 상황을 살펴볼까요?
다가오는 공월 공공일이 무슨 날일까요?
무슨 날이지?
개교 기념일이에요.
올해는 개교기념일 행사를 학생들의 의견을 모아 진행하기로 했어요.
개교기념일 행사를 위한 학생들의 의견을 모아야 하는 문제 상황이 주어졌습니다. 어떤 절차로 토의하여 결정해야 할까요?
일. 토의 주제 정하기.
먼저 토의할 주제를 정해야 합니다.
이. 의견 마련하기.
다음으로 토의 주제에 따라 자신의 생각을 정리하여 의견을 마련해야 합니다.
삼. 의견 모으기.
각자 의견을 마련한 뒤에는 정리한 의견을 서로 나누고 의견을 모아야 합니다.
사. 의견 결정하기.
마지막으로 가장 적합한 의견을 골라 의견을 결정해야 합니다. 아주 간단해 보이지만 토의 절차를 따라 토의하기 위해서는 각 절차에 따른 토의 방법을 익혀야 합니다. 교과서에 등장하는 학생들이 어떻게 토의하는지 함께 살펴봅시다.
일 단계 토의 주제 정하기.
토의 주제를 정하기 위해서는 토의하고 싶은 주제를 자유롭게 이야기합니다.
토의하고 싶은 주제를 자유롭게 이야기해요.
우리 학교 상징을 무엇으로 바꾸면 좋을지 이야기해봐요.
그래도 학교 생일인데 개교 기념일을 뜻깊게 보내는 방법 찾기가 좋지 않을까요?
자유롭게 이야기하여 나온 주제 중에서 어떤 것이 토의 주제로 알맞은지 판단합니다.
우리 모두와 관련이 있는 주제여야 하지 않을까?
해결 방법을 찾을 수 있는 문제를 다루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 주제가 좋겠어요.
다양한 주제 중에서 적합한 주제를 골라 토의 주제를 결정합니다.
개교 기념일을 뜻깊게 보내는 방법으로 주제를 정하고 토의를 시작합시다.
이 단계 의견 마련하기.
학생들이 개교 기념일을 뜻깊게 보내는 방법에 대한 각자의 의견을 마련하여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각각 의견마다 문제점이 있는 것 같네요. 학생들의 의견을 읽고 문제점을 찾아봅시다.
우리 학교의 자랑거리를 찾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우리 학교 도서관이 참 편리해서 자주 가거든요. 제가 지금까지 대출한 책만 해도 이백 권이 넘습니다.
첫 번째 학생은 의견을 제대로 이야기하는 듯 하더니 자신의 이야기를 꺼내며 토의 주제와 상관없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학교 버스가 학년마다 한 대씩 있어서 학급에서 현장학습을 하러 갈 때 쓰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학생은 주제와 다른 의견을 이야기할 뿐 아니라 실현하기 어려운 의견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번 개교 기념일에 무조건 학교 상징을 바꾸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학생은 타당한 근거 없이 무조건 학교 상징을 바꾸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세 학생과 같은 문제점이 없도록 의견을 마련할 때 생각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토의 주제에 맞는 의견인지 생각해봅니다. 실천할 수 있는 의견인지 생각해봅니다. 알맞은 주장과 근거를 들었는지 생각해봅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떤 의견을 제시하고 싶으신가요? 개교 기념일을 뜻깊게 보내기 위해 어떤 방법이 좋을지 의견을 쓰고 그 의견이 좋은 까닭을 함께 써보세요. 선생님은 학교의 여러 장소 중에서 추억이 담긴 곳을 사진으로 찍어 사진 전시회를 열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학교 학생들이 학교를 돌아보며 학교에 대한 좋은 추억을 떠올리고 학교를 더 사랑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의견을 모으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삼 단계 의견 모으기.
의견을 모으기 위해서는 학급의 친구들과 대화를 해야 하는데요. 이때 지켜야 할 점이 몇 가지 있습니다.
개교 기념일을 뜻깊게 보내는 방법을 발표해주세요.
그냥 학교 안 오면 좋겠다.
의견을 모을 때는 알맞은 까닭을 들어 자신의 주장을 말해야 합니다. 그냥 학교 안 오면 좋겠다처럼 까닭 없는 의견은 바르지 않습니다.
학교 이름으로 삼행시 짓기는 어때요?
야, 무슨 삼행시야. 재미없어.
의견을 말할 때는 다른 사람의 의견을 존중하면서 듣습니다. 친구의 의견을 존중하지 않으면 자신의 의견도 존중받지 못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겠네요.
먼저 우리 학교 역사를 알아보면 좋겠습니다. 역사를 알아야
에이, 따분하게 무슨 역사야?
의견을 모을 때는 다른 사람의 의견을 끝까지 듣고 난 뒤에 자신의 의견을 말해야 합니다. 또한 토의 주제와 관련한 이야기를 해야 합니다. 지켜야 할 점 네 가지를 잘 지켜서 의견을 나누었다면 각 의견마다 장점과 단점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학교 이름으로 삼행시 짓기 대회를 하자는 의견과 학교 역사 찾기 행사를 하면 좋겠다는 의견이 나왔네요. 교과서에는 학교 역사 찾기 행사를 하자는 의견에 대한 장단점이 나와 있습니다. 학교 이름으로 삼행시 짓기 대회를 하자는 의견과 근거를 읽어보고 어떤 장점과 단점이 있는지 여러분이 빈칸에 써보세요. 장점과 단점을 살펴본 뒤에는 자신의 의견을 마련할 때 생각했던 점을 떠올려 기준을 세운 뒤 친구들의 의견이 알맞은지 검토해야 합니다. 삼행시 짓기 대회를 하자는 의견과 학교 역사 찾기 행사를 하자는 의견을 세 가지 기준에 따라 검토해 보세요.
기준 일. 토의 주제에 맞는 내용인가? 기준 이. 실천할 수 있는 의견인가? 기준 삼. 알맞은 주장과 근거를 들었는가?
의견을 모으는 과정이 끝났다면 검토한 의견 가운데 가장 좋은 방법을 결정합니다. 학생들이 많이 참여할 수 있고 학교를 더 잘 알 수 있는 의견을 정하거나 장점이 가장 많은 의견을 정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 좋은 의견이 많다면 여러 가지 의견을 정할 수도 있고 소수의 의견이라도 도움이 된다면 얼마든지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토의의 절차와 방법에 대하여 잘 익혀보았나요? 마지막으로 배운 내용을 기억하며 표로 정리해 봅시다.
일 단계 토의 주제 정하기. 토의하고 싶은 주제를 자유롭게 이야기하기. 토의 주제로 알맞은지 판단하기. 토의 주제 결정하기. 이 단계 의견 마련하기. 토의 주제에 맞게 자신의 의견 쓰기. 그 의견이 좋은 까닭 쓰기. 삼 단계 의견 모으기. 친구들과 의견 주고받기. 각 의견의 장단점 찾기. 의견이 알맞은지 판단할 기준 세우기. 기준에 따라 의견이 알맞은지 판단하기. 사 단계 의견 결정하기. 기준에 따라 가장 알맞은 의견으로 결정하기.
빈칸에 알맞은 토의 절차와 방법을 썼나요? 표로 정리하니 토의 절차와 방법에 대하여 한눈에 알아보기 쉬워졌네요. 오늘 배우고 익힌 내용을 기억하며 다음 시간에는 토의 주제를 파악하고 의견 나누기를 해보겠습니다.